백세 시대 건강식의 왕자 도토리가 칼국수가 됐다.
거저 칼국수는 몸에 좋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순실 속 편한 도토리 칼국수. 소화 잘 되고 몸에 좋은 도토리 곱게 갈아 쫀득쫀득 반죽해낸 도토리 칼국수 면.
구수하고 건강에도 좋은 도토리 칼국수가 왔시요.
고소하고 담백한 도토리 칼국수 면발에 진하게 우려낸 칼국수 장국, 버섯, 호박, 당근, 고명만 올려주면 빛깔도 곱고 몸에 좋은 속 편한 도토리 칼국수 완성이요.
김이 모락모락 윤기가 찰잘 쫀득한 도토리 면발 한 점수를 올려 요 맛을 느껴보시라요.
함께 드리는 비빔장에 비벼만 주면 매콤 칼칼 도토리 칼 비빔국수까지 두 가지 맛 다 즐기는 찬스. 이순실이니까 이 가격 또 해냈다. 어렵게 맞춘 가격. 비싸고 귀한 도토리 듬뿍 이순실 속 편한 도토리 칼국수 면 오 인분, 오 인분 더 총 십 인분. 깊은 맛 칼국수 장국 다섯 팩, 칼국수 비빔장 다섯 팩을 더 오십 퍼센트 기적 폭탄가 삼만 구천구백 원.
와, 엄청 푸짐하네요.
잠깐! 두 세트 이십 인분 구매 시 오천 원 할인까지. 맛집 가면 한 그릇 일, 이만 원 하는 그 비싼 도토리 칼국수인데도 일 인분 삼천칠백사십 원. 건강한 도토리 칼국수로 백세 건강 good! 빨리 드셔보세요.
이야, 도토리 칼국수 몸에도 좋은데 맛도 좋디.
도토리를 많이 먹으니까 백 살까지 살겠습니다.
여 쫀득쫀득한 맛 역시 도토리 칼국수구나.
김이 모락모락 윤기가 찰잘 쫀득한 도토리 면발 한 점 들어올려 요 맛을 느껴보시라요.
단백질, 무기질, 영양의 보고 도토리. 열량 적고 섬유질 풍부, 다이어트 건강식으로 각광.
구수하고 건강에도 좋은 도토리 칼국수가 왔시요.
이순실의 손맛, 이순실만의 비법으로 직접 반죽해낸 도토리 칼국수. 도토리 면발 끝내주죠.
속이 부대끼지 않아 좋아요. 이름처럼 속 편한 도토리 칼국수 건강식으로 너무 좋네요.
장국 끓이고 도토리 칼국수면 넣고 호박, 당근, 고명만 넣으면 끝! 바지락, 새우 등 취향 따라 넣어주면 더 다양하게.
넣고 끓이면 되니까 도토리 칼국수 만들기 너무 쉽네요. 일 인분에 삼천 원대라 부담 없이 먹어요.
도토리 칼국수에 겉절이 한 점이면 여기가 천국인가요? 우리 집에서 편하게. 이젠 도토리 칼국수 맛집의 맛 그대로.
이젠 칼국수는 꼭 속편한 도토리 칼국수만 먹어요.
도토리 비빔 칼국수도 별미. 함께 졸이는 비빔장에 쓱쓱 비벼주면 매콤 칼칼 도토리 칼 비빔국수까지 두 가지 맛 다 즐기는 찬스.
칼국수도 건강을 생각하면 도토리. 도토리 칼국수 말들 잡수시고 백 살까지 무병장수 하시라요.
이젠 도토리 칼국수라 마음껏 먹어도 되겠어.
들깨가루만 솔솔솔 넣어주면 맛집 들깨 도토리 칼국수. 사골국에도 도토리 칼국수. 콩국물에 도토리 칼국수 넣으면 도토리면 콩국수.
그 비싼 도토리로 만들었는데 일 인분이 삼천 원대. 진짜 저렴해요.
맞습니다. 도토리가 좀 비싸야 돼요. 하지만 제가 누굽니까? 일 인분 삼천 원대로 힘들게 맞췄습니다. 얼른 가져가시라요.
속 불편해하시는 어르신들 한 끼 식사로 good! 밀가루 섭취 줄이고 건강식 다이어트식 찾는 분께도 도토리 칼국수가 제격! 맛집 방문 안 해도 초간편! 도토리 칼국수 일 인분 삼천 원대!
도토리 칼국수가 몸에 좋은 줄은 알았는데 맛도 최고인데요.
도토리 칼국수? 요 맛은 저니까 내지요.
이순실이니까 이 가격 또 해냈다! 어렵게 맞춘 가격! 비싸고 귀한 도토리 듬뿍! 이순실 속 편한 도토리 칼국수 면! 오 인분, 오 인분 더! 총 십 인분! 깊은 맛 칼국수 장국 다섯 팩, 칼국수 비빔장 다섯 팩을 더! 오십 퍼센트 기적 폭탄가 삼만 구천구백 원.
우와, 엄청 푸짐하네요.
잠깐! 두 세트 이십 인분 구매 시 오천 원 할인까지. 맛집 가면 한 그릇 일, 이만 원 하는 그 비싼 도토리 칼국수인데도 일 인분 삼천칠백사십 원. 건강한 도토리 칼국수로 백세 건강 good! 빨리 드셔보세요.
속편한 도토리 칼국수로 대동단결! 대동단결!